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여줄게 장바구니의 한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오고 길가에 예쁜 꽃을 보면 기분도 저절로 좋아지는 봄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을 봄에 제가 또 남들에게 말 못할 고민이 하나 생겼거든요. 네, 바로 여기 <laughs> 눈가 피부예요. 사실 정말 열심히 관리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도 40대가 이제 접어들면서 제일 신경 쓰이는 곳이 여기더라고요. 아이백에 다크서클에 눈밑 꺼짐, 눈가 주름까지 사실 요즘 최대 고민 중에 하나인데, 그렇다고 사실 시술까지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름 아이크림도 밤마다 듬뿍듬뿍 바르고 자지만 뭔가 흡수가 안 되는 겉도는 느낌? 눈가 관리는 좀 늘 만족스럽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고심해서 저에게 딱 맞는 제품을 찾다가 드디어 이 아이를 만났습니다. 제가 요즘 정말 만족하면서 쓰는 제품이에요. 바로 샤르드 아이백 리프트 1100샷 리들 패치입니다. 니들 패치도 다 같은 니들 패치 아닌 거 아시죠? 이 샤르드 아이백 패치는 확실히 일반 니들 패치와는 다르더라고요. 이 똑같이 붙이는 패치 아니고요. 찌르는 패치예요. 네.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앰플을 그대로 붙여 만든 니들 덕분에 앰플을 피부 위에 바르는 것보다 흡수력이 좋고요. 즉각적인 눈가 피부 개선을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아이패치 제품이에요. 사실 저는 또 좋았던 게 저 같은 엄마들은 집에서도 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안일 하면서도 TV 보면서도 쉬면서 간단하게 붙였다 떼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제가 그럼 직접 한번 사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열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필름을 제거를 하면 이렇게 여기 이 패치에 박혀있는 작은 니들 보이세요?
보통 스킨케어 할 때 흡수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건 니들이 찌르니까 피부 속으로 바로 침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니들은 아이백 개선에 탁월한 핵심 유효 성분을 담은 1100개의 마이크로 미세 침인데요. 이 니들을 통해서 눈가 케어에 좋은 유효 성분을 쏙쏙 흡수시켜주는 거죠. 1회 부착만으로 1100번의 촘촘한 딥 샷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니들 하나하나에 히알루론산, 시카 엑소좀, 그리고 콜라겐 같은 눈가 케어에 좋은 성분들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런 유효 성분들을 마이크로 단위 사이즈로 굳혀서 만든 니들침이 피부에 미세한 통로를 만들어서 유효 성분을 빠르게 침투시켜 줄 수 있는 원리라서 더욱 빠른 피부 개선 효과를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실제로 이 패치는 단 1회 사용만으로 눈밑 꺼짐이 16.89% 개선, 다크서클은 1.64% 개선, 아이백은 무려 113.35% 개선이래요. 그런 효과가 확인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단 한 번 사용으로 이걸 전부 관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눈밑만 깨끗해져도 10년은 어려 보이잖아요. 이 샤르드 아이백 패치가 충분히 동안 관리를 도와줄 수 있다고 합니다. 패치 부착 전에 토너로 피부결만 정리를 해주고 이 패치 중앙 부분에 손이 닿지 않도록 주의를 하면서 이렇게 필름을 제거를 해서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패치 자체가 사이즈가 크고 완만한 곡선형이라서 눈가뿐만이 아니라 탄력 관리가 필요한 팔자나 미간 부위 같은 데도 붙여주면 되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니들 패치라고 하면 따갑거나 아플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아이백 패치는요, 니들 크기가 3에서 5 마이크로미터, 0.5mm의 간격으로 제작한 정말 피부에 가장 최적화된 니들 샷 패치인데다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붙일 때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니들이 박혀있는 패치다 보니까 살짝 따끔한 정도? 네, 그만큼 피부 속에 성분을 집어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꾹꾹꾹 꾹꾹꾹 이렇게 눌러서 밀착시켜 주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고 쉽죠? 잘 붙어. 그리고 <laughs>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laughs> 그냥 하고 싶은 일 다 하시면 돼요. <laughs> 네, 저는 유효 성분이 쏙쏙 흡수될 수 있도록 최소 한 2시간 정도 부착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께 생생한 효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2시간 뒤에 다시 와서 카메라를 켜볼게요. 네, 어떤 효과가 있는지 정말 2시간 동안 붙이고 있겠습니다. 2시간 뒤에 봬요.
네, 자 여러분, 드디어 2시간이 지났습니다. 과연 제 눈가 피부가 어떻게 변했을지 <laughs> 궁금하시죠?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그럼 한번 떼볼까요? 하는데 어떠세요? <laughs> 제 눈가 변한 거 보이세요? 아니, 아까 전보다 다크서클이 좀 사라져서 그런지 피부톤이 더 맑아졌고 눈밑 꺼짐도 훨씬 덜해 보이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저는 뭔가 볼륨까지 탱탱하게 차오른 것 같아요. 네, 사용할 때마다 전 너무 신기해. 저는 사실 무엇보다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부터 메이크업 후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눈가 주름의 끼임이 조금 덜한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만큼 주름이 좀 옅어졌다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이 제품 한번 부착하는 게 앰플을 11회나 바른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손이 가는 이유가 있었네요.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눈가 관리가 곧 동안 관리인 거 아시죠? 어떻게 생각하면 귀찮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샤르드 아이백 리프트 1100샷 리들 패치는요, 기존 루틴에 이거 하나만 추가하면 되니까 진짜 간단하게 간편하게 관리하면 됩니다. 눈가 관리는 하루라도 일찍 시작할수록 효과가 좋기 때문에 미리미리 신경 써서 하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저처럼 샤르드 아이백 패치로 예쁨 관리 시작하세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확실한 꿀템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